당신의 인생을 건 도박, 이제 멈추십시오. 진짜 라오스 인연을 찾는 단 하나의 지도. 비엔티안의 노을은 참으로 다정합니다. 온종일 뜨거웠던 대지를 위로하듯 붉은 빛으로 세상을 감싸 안죠. 강물은 서두르는 법이 없습니다. 그저 묵묵히 제 길을 갈 뿐입니다. 길을 걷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네 인생의 황혼도 이 노을처럼 누군가의 온기로 따뜻할 수 있다면, 그리고 저 강물처럼 평온하게 흘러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의 퇴근길, 차가운 현관문을 열 때 우리를 맞이하는 건 따뜻한 온기가 아닌 적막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제결혼이라는 거친 바다에서 여러분의 안전한 항구가 되어드리고 싶은 임재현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아주 불편하지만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을 지키기 위해 꼭 드려야 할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아직도 휴대전화 속 화려하게 보정된 여성사진 한 장에 마음을 뺏겨 평생 일궈온 소중한 자산과 인생이라는 판돈을 걸고 계신가요? 그건 인연을 찾는 게 아니라 안개 속에서 벼랑 끝으로 뛰어드는 확률 낮은 도박을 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본론 일. 화려한 포장지 뒤에 숨은 진실, 좋은 업체 구별법. 업체를 선정할 때 가장 먼저 보시는 게 무엇입니까? 무조건 성혼, 백 퍼센트 성공 보장. 듣기엔 참 달콤하죠. 하지만 달콤한 사탕일수록 충치를 만들고 몸을 망치는 법입니다. 진짜 업체는 여러분께 장밋빛 미래만 보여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현실이라는 차가운 벽, 국제결혼이 가진 무게와 책임감을 먼저 직시하게 만듭니다. 그게 진짜 여러분을 위한 길이니까요. 일. 신상정보 제공의 시기를 확인하십시오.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도 전에 혹은 제대로 된 상담도 없이 사진부터 들이미는 곳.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것은 인연이 아니라 여러분을 낚으려는 미끼입니다. 마트에서 물건 고르듯 사진을 고르는 행위는 결국 실물과 마주했을 때의 허탈함과 사기 피해로 이어집니다.
진정한 업체라면 남성과 여성 양측의 신상정보가 법률적 테두리 안에서 투명하고 공정하게 교환되는 엄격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서류로 증명되지 않는 인연은 사상누각일 뿐입니다. 이. 백화점식 나열이 아닌 장인의 고집을 확인하십시오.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 우즈베키스탄. 마치 식당 메뉴판처럼 온갖 나라를 다 취급하는 곳들을 보셨을 겁니다. 세상의 모든 요리를 다 잘한다는 식당 치고 진짜 맛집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나라의 언어를 익히고 문화를 이해하고 그 나라 여성들의 깊은 정서를 파악하는 데는 평생을 바쳐도 부족합니다. 여러 나라를 얇게 건드리는 곳은 여성을 그저 상품으로 취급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한 나라만 전문적으로 파고드는 곳은 그 나라를 삶의 터전으로 삼습니다. 현지의 흙내음까지 아는 전문가라야 비로소 문화 차이라는 거친 파도를 넘을 수 있는 튼튼한 다리를 놓아드릴 수 있습니다. 삼. 보상과 환불 규정이 문학적이 아닌 법적으로 명확한가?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그들이 끝까지 당신의 곁에 남을까요? 미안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로 당신의 상처 입은 마음과 텅 빈 통장을 위로할 수는 없습니다. 케이국제결혼은 약속합니다. 여성의 변심이나 업체의 과실이 발생했을 때 단순한 도의적 책임이 아니라 명문화된 계약 규정에 따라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권리는 가만히 앉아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불의에 맞서고 자신의 소중함을 아는 용사처럼 당당하게 챙기는 자의 전유물입니다. 본론 이. 왜 라오스인가? 그리고 왜 케이국제결혼인가? 라오스 여성들의 눈망울을 가만히 들여다본 적이 있으신가요? 마치 깊은 숲속에서 길어올린 옹달샘처럼 맑고 깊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아파트나 외제차보다 남편의 따뜻한 눈빛과 마음의 집을 짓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순수함이 여러분의 실제 행복으로 안착하려면 단순히 이어지는 것 이상의 정교한 커스텀 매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케이국제결혼만의 결이 다른 이유. 우리는 공장에서 찍어내는 듯한 천편일률적인 결혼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우리는 당신이라는 인생 책의 다음 페이지를 함께 써내려갈 공동저자를 찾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심지어 육십 대 형님들까지 나이가 너무 많지 않을까 고민하시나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저희와 함께라면 삶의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는 현실이 됩니다.
당신의 경제적 여건, 성격적 성향, 그리고 그동안 홀로 견뎌온 세월의 깊이까지 고려한 맞춤형 매칭. 이것이 케이국제결혼이 존재하며 수많은 성공가정을 탄생시킨 힘입니다. 임재연의 진심 어린 고백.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도 처음 이 길을 걸을 땐 몰랐습니다. 이 일이 단순한 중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우주와 또 다른 우주를 연결하는 얼마나 숭고하고 무거운 작업인지를요. 저는 여러분이 단순히 결혼이라는 서류 절차를 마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타국에서 온 낯선 여인의 손을 잡고 진짜 사랑을 시작하며 그들의 나라에서처럼 존중받는 가장이 되길 바랍니다. 라오스의 맑은 흙내음 속에서 피어난 그들의 순수한 진심을 제가 가장 정직하고 안전한 통로가 되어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인생의 봄날은 예고 없이 우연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용기 내어 문을 두드릴 때 비로소 찬란한 계절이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투박한 진심이 당신의 가슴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다면 이제는 혼자가 아닌 저와 함께 그 길을 걸어보시지 않겠습니까? 구독은 당신의 새로운 인생, 그 위대한 시작을 향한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당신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임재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o just follow the sweat, but I'll never find this anywhere else.